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오늘은 스파 받고 나온 것처럼 얼굴에 혈색이 돌면서도 광이 도는 내추럴한 메이크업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토너 패드로 얼굴을 닦아줄게요. 립밤도 발라줄게요. 립밤 되게 촉촉하고 꽤 오일리하고 얇게 발려요. 메이크업하기 전에 바르면 뭔가 수분 오일막이 싹 wrapping되는 느낌? 이렇게 발라주고 이제 루네스의 24시간 moisture skin balance 크림 사용해볼게요. 이 제품은 non-comedogenic 제품이고요. Hydra Lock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피부의 장벽을 하루 종일 보호를 해주면서 복구를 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성분일 텐데 titanium dioxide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태양으로부터 오는 해로운 광선 같은 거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넓은 스펙트럼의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해주는 크림이에요. 자외선 차단제에 아무리 지수가 높아도 완벽하게 보호를 해줄 수는 없는데 이렇게 크림으로부터 자외선까지 같이 보호를 해주면 수분도 챙기고 자외선도 조금 더 잘 막아줄 수 있겠죠? 그 다음 닥터올가의 프리미엄 선 프로텍션 톤업 선크림도 사용해볼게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선크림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사용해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자연 유래 성분이 75.95%의 non-nano 무기자차 선크림이고요. 자연스럽고 예쁘게 톤업이 되기 때문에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같이 쓰기 너무 좋아요. 진짜 자연스럽게 원래 내 피부 밝은 것처럼 환해지죠? 50시간 수분 지속력 임상 완료에다가 미백, 자외선 차단, 주름 개선 이렇게 3중 기능성을 인증받은 선크림이에요. 이 제품이 캐나다의 kbeauty 서트클린에서 주최한 뷰티 어워드에서 2023년 sun care 부분에서 1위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진짜 평소에 너무 애정하던 제품인데 이렇게 전 세계에서 인증받은 제품이라고 하니까 더 되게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사실 오늘 하는 메이크업이 파운데이션에서 광을 연출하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은 그냥 평소에 본인이 좋아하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 좀 평소보다 자연스러운 제품으로 마무리를 해줬고 그 다음에 바로 블러셔를 발라볼게요. 제가 평소에는 크림 블러셔를 잘 안 써요. 왜냐면 크림 블러셔는 어떻게 발라도 파운데이션이 아주 미세하게 깎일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커버를 좋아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오늘은 어차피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연출할 거기 때문에 크림을 사용해서 이거를 왜 지금 바르냐면 컨실러 하기 전에 발라야 피부 표현이 얼룩덜룩하게 되지 않거든요. 다크서클 다 가려놨는데 이렇게 바르면서 다 지워질 수가 있어서 지금 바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컨실러를 사용해서 잡티를 커버를 해줄게요. 이제 음영 표현을 해줄게요. 이렇게 얼굴에 혈색과 음영을 다 넣어준 뒤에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를 사용해 볼게요. 제가 예전에 받았던 질문 중에 파우더 바르고 나서 코 쉐딩을 넣으면은 파운데이션이랑 파우더가 다 깎인다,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러신 분들은 파우더 단계랑 음영 표현을 순서를 바꾸면 돼요. 제가 아까 했던 것처럼 음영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로 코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파우더는 지금 이렇게 T존만 발라줬어요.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이거는 투명도가 되게 높게 나온 라이너인데 자연스러운 아이라인이나 점 표현이나 underline 그릴 때 이럴 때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약간 오늘 이렇게 잔털 표현도 한번 해봤거든요. 그 다음에 똑같은 음영 라이너로 아이라인도 그려볼게요. 섀도우는 제가 이번에 받아본 제품 중에 이 아워글래스 스틱 섀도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 사용을 해볼게요. 바르면 딱 굳었을 때 픽스되는 그런 제형인데 전체적으로는 이 컬러를 아주 약하게 발라주고 애교살이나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은 이 컬러를 사용을 해볼게요. 이제 밝은 컬러로 애교살을 먼저 밝혀주고 여기 눈 앞부분에도. 오늘은 마스카라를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볼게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사용했던 이 음영 라이너를 사용해서 점을 그려줄 건데요. 약간 뭔가 내가 오늘 투명해 보이고 싶다 하실 때에는 점을 많이 찍어주시면 좋아요. 점이 보인다는 거는 피부 메이크업이 되게 얇게 발렸다라는 인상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원래 제가 갖고 있는 점을 좀 선명하게 먼저 그릴게요. 얘는 뺐는데 다시 스멀스멀 올라오네요.
오늘의 주제인 이 스파광을 유지력이 나쁘지 않으면서도 예쁘게 연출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까 전에 파우더를 T존 부위에만 발랐는데 이렇게 뭐 점이며 뭐며 다 피부 메이크업이 완벽하게 끝났을 때 파우더를 코팅을 해줍니다. 얇게. 솔직히 그냥 이대로 이렇게 끝내도 스파광은 스파광인데 유지력이 진짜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더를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유분과 수분이 같이 있는 미스트를 사용을 해줄게요. 흔들어서 섞이게 해주고 분사력이 좋아야 돼요. 우리가 광이 나면 급 늙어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여기 팔자주름이에요. 그러니까 촉촉한 메이크업 하신다고 얼굴 전체를 물광으로 연출을 하면 팔자주름의 굴곡을 더 강조시키는 셈이거든요. 그래서 뿌리실 때는 이렇게 가리고 뿌리시면 됩니다. 제가 항상 하는 방법이에요. 전체적으로 뿌려주고 여기, 그러니까 V라인, 딱 V라인에만 한 번 더. 짜잔. 자, 이제 오버립 펜슬 사용해서 오버립을 만들어줄게요. 립 제품은 레미유의 Dewy Flow 틴트 사용해볼게요. 짠! 이렇게 총 8가지 컬러가 있거든요. 이 중에 분명 여러분의 취향이 있을 텐데 쿨한 계열이랑 웜한 계열 다 있어서 선택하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레미유 틴트는 프랑스의 이브 비건을 인증받은 비건 제품이고요. 52%의 에센셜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고수분 포뮬러이기 때문에 끈적임이 전혀 없어요. 제가 오늘 사용할 컬러는 Chilling Mauve라는 컬러인데 이 제형이 진짜 엄청 얇고 촉촉하게 올라가는 타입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약간 조금 선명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 광택감과 컬러가 더 풍부하게 올라오거든요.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색감들에 너무 좋아하는 텍스처라서 진짜 한 번씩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7월 17일부터 23일까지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이 레미유의 Dewy Flow 틴트 또는 코튼 플러피 틴트를 구매를 하시면 한 개 단품 구매하셔도 20% 할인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 할인 쿠폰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다 이렇게 했을 때 최종 금액이 14,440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2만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레미유의 reusable 파우치까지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자, 이제 여름이기도 하고 마스크도 다들 안 쓰고 다니는데 혈색 좋아 보이는 스파광 메이크업 다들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메이크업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Tell your future like a psychic. Baby, you gon' end up right in my bed. Chemistry is science. I'ma tell you something you gon' like it.
Chemistry is silence, better than what you was fantasizing.